안녕하십니까, 주니온입니다. 자, 오늘은 이 트로미노 퍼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로미노 tiling puzzle problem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문제는 재밌는 퍼즐 문제인데요. 이렇게 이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트로미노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이제 회전시키면 이렇게 네 가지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트로미노를 가지고 이런 n by n 정방 그 보드가 주어졌을 때, 이 보드가 이제 n by n이라고 했을 때 이 n by n 보드에서 구멍이 하나 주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 구멍을 제외하고 트로미노로 나머지 칸을 모두 덮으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가능한가 생각을 해보면 n by n, 예를 들어서 이게 8 by 8이라고 하면 8, 8이 64죠. 그죠? 64에서 1을 빼면 63개니까 3개로 나누면 3, 2, 6, 21개의 트로미노를 가지고 이걸 다 덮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분할해서 정복하기, divide and conquer라는 전략을 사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면 되겠죠. 이 n by n 보드가 주어지면 이거를 이렇게 4개로 다시 분할해 봅니다. 이렇게 잘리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2분의 1 n by 2분의 n 트로미노 퍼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이 2분의 n by 2분의 n을 또 이렇게 4개로 쪼개 봅니다. 이렇게 분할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2 by 2 트로미노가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 2 by 2 트로미노를 보면은 여기 구멍이 있으면 이렇게 덮으면 되죠. 그죠? 이 모양이 이렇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되면 요렇게. 그래서 분할 정복의 종료 조건, exit condition이 이렇게 2 by 2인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풀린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종료 조건이 이 2 by 2 트로미노 퍼즐이 될 때까지 분할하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렇게 공백이 없는 거는 채울 수가 없죠. 트로미노를 어떤 식으로든. 자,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이제 여기 공백이 주어졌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네 개로 쪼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여기는 이제 공백이 있으니까 이건 채울 수 있죠, 그죠? 4x4인데 4 곱하기 4는 4, 4, 16인데 빼기 1 하면 15가 되죠, 그죠? 그러면 3, 5, 15, 5개의 트로미노로 요걸 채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없는 거는 어떻게 할 거냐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에도 한 개가 있어야 되죠. 여기에도 한 개가 있어야 되죠. 여기에도 한 개가 있어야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렇게 채워보는 겁니다. 요렇게 채워보면 자, 1사분면 한 개, 2사분면은 원래 있고 3사분면도 한 개, 4사분면도 한 개의 빈칸이 생깁니다. 그럼 이제 요렇게 채웠기 때문에 분할해서 정복할 때 요 나머지들도 한 개씩의 빈칸이 생겼죠, 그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쉽다는 거죠. 이거는 요렇게 채우면 이제 요렇게 분할했을 때 이번에는 여기 빈칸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채우면 되고, 요렇게 분할했을 때는 여기 빈칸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채우면 되고, 요렇게 쭉 나누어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렇게 나누었을 때 여기 빈칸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채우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얘는 여기 빈칸이 있기 때문에 나누었을 때 요렇게 채우고 재귀 호출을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트로미노 문제를 어떤 <clears throat> 물론 이 n이 2의 k승, 즉 2의 거듭제곱수라는 거는 이제 문제의 조건에서 그렇게 정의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8개, 8개, 8x8 이렇게 트로미노가 주어지고, 이게 뭐 여기 아니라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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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죠? 빈칸이 있는 데를 제외한 나머지 이 구석에 있는 요 세 개를 채우고 난 다음에 재귀호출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8, 이게 지금 8, n이 8이고 8x 8이고 이 구멍의 위치를 2x 5, 그러면 이제 row와 column을 각각 2, 5 이렇게 주면, 이렇게 채울 때 이제 얘를 먼저 채우고 8일 때 얘를 채우고, 그 다음에 4일 때 얘를 채우고, 2, 2를 이렇게 2일 때 이렇게 이렇게 채우고, 이렇게 이렇게 채워나가는 거죠. 여기에 이제 분할 정복을 했을 때 얘는 그렇게 채우면 되고, 얘를 분할 정복하면 여기 이제 빈칸이 있으니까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또 재귀호출을 하면 이제 이렇게 채워지고 이렇게 채워지는 거니까 문제가 쉽게 풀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전략을 가지고 실제로 이제 구현하는 거는 굉장히 좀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이해는 했는데 실제로 구현하려면은, 자, 먼저 이 전체 보드가 주어지면 이 전체 보드를 분할해서 정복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분할했을 때 여기가 출발점 Srow가 되고 여기가 S 칼럼이 되고, 자, 여기를 분할해서 정복할 때는 Srow가 되고 S 칼럼이 되고, 시작하는 row와 칼럼, 행과 열을 이렇게 분할해서 Srow, S 칼럼 이렇게 분할해서 정복을 해야 됩니다. 그죠? 안 그러면은 이거를 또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 다시 합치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전체 보드를 하나 두고 이 보드에서 Srow와 S 칼럼을 가지고 이 Srow와 S 칼럼을 가지고 이제 시작 위치를 주면 그 두 번째 요 row와 칼럼은 구멍의 위치인 거죠. Hole의 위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시작 위치와 시작의 행과 열이 주어지고 구멍의 행과 열이 주어지면 사이즈 n이 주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느 사분면에 속하느냐, 이렇게 반으로 4개로 쪼갰을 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라면 이 구멍이 이 보드에서 어느 사분면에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를 판단하는 함수가 where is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n에 대해서 m으로 이렇게 m을 2분의 n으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가 srow s 칼럼인데 여기가 m이 되죠. 예를 들어서 4면 나누기 2 하면 2니까, 그죠? 0에 이게 4면 0, 1, 2, 3이니까 2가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0, 1, 2, 3이니까 m이 여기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m을 가지고 판단하면 되죠. 자, row 빼기 srow, 그러니까 어떤 빈칸이 주어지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 그러면 이 srow에서 이 row를 뺏는 요 크기가 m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m보다 작다는 거는 이 x가 요 밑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만약에 칼럼 빼기 s 칼럼 했는 게 이 칼럼 빼기 s 칼럼 했는 게 m보다 작으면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1사분면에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1을 리턴해 주면 됩니다.
아니면 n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는 확실하고, 자, 요 밑에 있지 않으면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은 2사분면이니까 2를 리턴해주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 밑에 있는 게 확실하다면 이게 S row 빼기 S row가 n보다 크니까 크거나 같으면 여기 있으면 칼럼 마이너스 S 칼럼이 n보다 작으면 3 아니면 4를 리턴해 주도록 하면 요게 이 트로미노를 4분할 했을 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라면 요 4분할의 어느 분면에 구멍이 존재하는지를 리턴해 줍니다. 자, 이 where is 함수가 있으면 이걸 가지고 이제 fill 함수는 뭘 하느냐면, 자, 이렇게 n과 이제 보드하고 그리고 srow s 칼럼하고 어느 사분면에 있는지를 주어줍니다. 그러면은 자, 요게 이제 조금 처음에 코드만 보면은 좀 까다로운데 여러분들이 이해한 다음에 한번 구현을 직접 해보면 이렇게 하면 간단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드의 srow scal, 보드의 srow scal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다시 말하면 만약에 이렇게 4개의 칸이 주어지면 이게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치우면 되죠. 그죠? N 값으로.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를 n, n, n 이렇게 채우면 되죠. 그죠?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에 n, n, n을 채우면 되죠. 다시 말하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어디에 있는지를 따라서 이게 1사분면에 있지 않으면 요 칸은 만약에 이게 1사분면에 보드가 구멍이 있지 않으면 이 보드에다 n을 채우면 된다는 거죠. 2사분면에 있지 않으면 채우고, 3사분면에 있지 않으면 3사분면을 채우고, 4사분면에 있지 않으면 4사분면을 채우는 함수가 이제 fill 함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멍을 판단하는 이 구멍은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자, 현재 어느 파트에 구멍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서 이 구멍을 리턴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 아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제 여기에 구멍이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 where, 이 where가 1사분면하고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인데 요 파트, 요게 파트라고 하면, 요게 파트라고 하면 요 파트하고 where가 같지 않으면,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같으면 요 원래 있는 row 칼럼을 요거의 row 칼럼 구멍 위치가 이 받은 구멍 위치가 리턴 해줘야 되는 구멍 위치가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요 받은 위치에 있는 요 사분면하고 다르면, 자, 여기서 요 보다시피 요렇게 채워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걸 어떻게 채울 거냐? 먼저 row와 칼럼을 srow 더하기 m 빼기 1, s 칼럼 더하기 m 빼기 1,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 이제 여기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사분면에 자, 여기가 srow S 칼럼이고 여기가 M이니까 S row 더하기 M 했는 거에서 빼기 1 하면 요 칸이 되는 거죠. 그죠? S 칼럼에서 M에서 빼기 1 했는 건 요 칸이 되는 거죠. 자, 요 칸을 채워놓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제 2사분면이면 칼럼을 한 칸 더 해주면 여기가 되는 거죠. 칼럼을 더하기 1 했으니까. 그 다음에 4사분면이면 또 칼럼을 더하기 1 해줘야 되고, 3사분면이면 row를 1 더하기 1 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되고, <clears throat> 4사분면이면 row 더하기 1 해주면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part와 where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 part와 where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요 놈은 제외하고 요 row 칼럼을 바로 return하면 되고, 여기를 채우면 되기 때문에 얘를 그리고 얘를 row 칼럼 값으로 각각 1사분면이냐 2사분면이냐 3사분면이냐 4사분면에 따라서 return 해주면 구멍의 위치가 결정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 풀었습니다. 트로미노 퍼즐을 푸는 요 트로미노 함수는 n과 보드 그리고 srow, scolumn, row, 칼럼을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이 입력받은 요 값이 어느 사분면에 구멍이 있는지를 이렇게 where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만약 n equal 2면, 자, n equal 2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까지 왔다는 거죠. exit condition이 됩니다. 그죠? 이 exit condition에서 요 값을 가지고 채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1사분면에 1, 2, 3, 4분면에 where가 어디냐에 따라서 나머지 값을 이렇게 채운다고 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이게 아니면, 즉 n이 2가 아니고 더 크면 이제 4분할을 해야 되겠죠. 자, m을 2로, n을 2로 나눈 크기로 만든 다음에 먼저 채웁니다. 뭘 채우죠? 1사분면에 1, 2, 3, 4분면에 있는데 2, 4분면에 구멍이 있다면, 자, 구멍의 위치를 결정한 다음에 채우기 전에 fill은, 자, srow 플러스 m-1, s 칼럼 플러스 m-1, 즉 여기죠, 그죠? 여기하고 여기를 시작 위치로 해서 네 칸을 가지고 채우니까 where를 가지고 이 어느 4분면에 있는지를 생각해서 만약에 2, 4분면에 있으면 요렇게 채우고 3, 4분, 1, 4분면에 있으면 요렇게 채우고, 요렇게 이제 어느 4분면에 있는지에 따라서 요 가운데에 있는 요 사각형 n-1에서 m까지 요 사각형을 where를 제외한 나머지 칸을 세 칸을 채웁니다. 그죠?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divide 해서 conquer를 하죠. 이게 divide and conquer 전략이 됩니다. 자, 어떻게 했느냐? Hrow하고 Hcolumn은 자, 1, 4분면의 hole, 구멍의 위치를 정하라. 왜 앞에서 채웠기 때문에 만약에 요렇게 되어 있다면, 요 구멍, 여기가 이제는 구멍이죠. 그죠? 요거를 재귀 호출했을 때 여기가 구멍이다라는 거를 요 아까 hole 함수 만들어 놨으니까 1, 4분면에서 구멍이 현재 여기 있을 때 구멍 위치가 어디냐, hrow, hcolumn이 이제 여기가 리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 구멍 위치를 찾았으니까 재귀 호출을 할 때, 자, n이 아니라 <clears throat> 2분의 n 했는 이 m 값을 가지고 board와 srow와 scolumn을 결정해서 hrow와 hcolumn 구멍 값이 결정됐으니까 호출해주면 1, 4분면에 대한 요 1, 4분면에 대한 재귀 호출이 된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1, 4분면 해결됐습니다. 그죠? 재귀 호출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2, 4분면의 구멍 위치를 결정한 다음에 이렇게 h row, h column을 구멍 위치를 결정한 다음에 이렇게 트로미노 m board 할 때, 자, 여기서는 이제 srow하고 s 칼럼의 위치가 달라지죠. 2, 4분면이니까 s 칼럼 플러스 m 여기죠. 그죠? s 칼 플러스 m 했는 요 위치에다가 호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2, 4분면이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3번 3, 4분면의 hrow와 hcol을 결정한 다음에 srow 플러스 m 했기 때문에 여기죠, 그죠? srow 플러스 m, srow 플러스 m을 호출했기 때문에 3, 4분면이 해결됩니다. 자, 이번에는 srow 플러스 m, scolumn 플러스 m, 즉 4, 4분면을 이렇게 여기죠, 그죠? 여기 srow 플러스 m, srow scolumn 플러스 m 위치를 시작 위치로 줘서 결정한 이 저거 공백의 위치를 재귀 호출하면 4, 4분면도 해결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재귀 호출했는 거에서 이 재귀 호출을 통해서 n이 2가 될 때까지 fill을 해주고 가운데 거를 채우고 2가 되면 또 채우니까 재귀 호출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 게 된 거죠.
자, 이게 이제 코드를 직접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한 문제 해결 방법을 가지고 직접 그 코딩을 해보면 코딩 실력이 아주 일취월장하실 겁니다. 자, 코드는 거의 설명을 다 드렸어요. 이건 print board 하는 거는 이제 그 저거 트로미노 출력하는 거고, 2차원 배열 출력하는 거고, where is 함수, 이 srow scol과 row col을 가지고 어느 사분면에 있는지를 리턴해주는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을 리턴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fill 함수는 이 보드 값을 n으로 채워줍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구멍 함수는, hole 함수는 이 파트, 어느 파트에 현재 구멍이 어디에 있을 때 이 파트의 구멍은 어딘가 그걸 판단해주는 함수였습니다. 그죠? 이 row와 column 값을 받아와서 트로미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n이 2가 될 때까지 이렇게 재귀 호출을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현부 이제 입력은 n과 row와 column을 받아서 이 보드를 n by n 보드로 이렇게 0으로 초기화한 보드로 생성한 다음에 srow와 scolumn은 이제 처음에는 00에서 시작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n board srow scol row col을 호출한 다음에 print board를 하면 됩니다. 이걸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먼저 보드의 사이즈가 2이고 구멍이 00일 때 0, 2, 2 이렇게 채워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보드 사이즈가 2이고 구멍이 1, 1일 때 1, 1이면 2, 2, 2, 0 여기가 구멍을 제외하고 퍼즐을 채운 거 보이시죠? 자, 두 개일 때 잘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네 개일 때 n이 4일 때 구멍 위치를 1, 1로 해볼까요? 1, 1로 하면 이렇게 1, 1을 이제 0으로 초기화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구멍이니까 건드린 적 없죠. 먼저 4, 4, 4로 얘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얘를 채우고 얘를 채우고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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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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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8 이번에는 7, 7 해볼까요? 제일 오른쪽 구석, 오른쪽 구석에 8개짜리도 해보면 제일 오른쪽 구석을 남겨두고 8, 8, 8을 요 위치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재귀 호출하면 이제 4 얘가 이제 구멍이 되니까 4, 4, 4를 채우고 또 재귀 호출하면 2, 2, 2를 채우고 2, 2, 2를 채우고 2, 2, 2를 채우고 2, 2, 2를 채우기 때문에 재귀 호출을 통해서 해결을 잘 했죠. 그죠? 16도 한번 해볼까요? 16일 때 이거 이번에는 이번에 8 by 8 가운데 있겠죠. 그죠? 8 by 8 하면 여기가 이제 구멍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먼저 요 16, 16, 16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8, 8, 8, 8을 채우고 888을 채우고 444를 채우고 2를 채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재귀 호출을 통해서 이 트로미노 보드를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요 트로미노 퍼즐은 이 우리가 분할 정복을 보통은 이제 이렇게 1차원 데이터를 반으로 자르는데 이렇게 2차원 데이터를 이렇게 4분의 1로 잘라서 분할해서 정복하는 아주 좋은 알고리즘입니다. 분할 정복 알고리즘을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고 방금 제가 구현을 설명을 해드렸지만 아마 코드를 보고 바로 이해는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방법은 이해하기 쉬우니까 이 방법을 이해한 다음에 직접 본인들의 그 주력 language로 한번 구현을 해보시면 이거는 여러분들의 코딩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훈련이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